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사랑의 줄로 꽉 묶어주시어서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일에서 다른 곳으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을 붙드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0장 21절로 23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아홉째 재앙은 흑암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태양신을 섬겼습니다. 그 태양신의 이름은 라입니다. 그리고 그 라라는 단어에서 바로가 나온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 라에서 자음은 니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라는 단어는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바디매오라는 이름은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바로는 바라로 봐도 되는 거예요. 즉 애굽왕 바로의 그 이름 뜻은 태양신의 아들, 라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위를 가지고 애굽왕 바로는 애굽을 통치했던 것이에요. 바로가 무슨 권위로 애굽을 통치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태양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인들은 바로를 사람으로 보지 않고 신으로 추앙하였습니다. 그때 태양이 힘을 잃고 무력하게 되었습니다. 즉 태양신 라가 죽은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태양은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온 만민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태양이 죽어버렸으니, 태양이 힘을 잃어버렸으니 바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도 무기력한 그저 인간에 불과했고 그는 지금까지 신의 아들이라고 사기를 쳤던 그런 사람밖에 안 되었다는 그런 허울뿐이었다는 것을 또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흑암재앙은 애굽에게 엄청난 타격을 준 재앙이었던 것이에요. 즉 나라의 기근을 흔드는 그런 재앙이었던 것이죠. 이 흑암은 매우 끔찍한 흑암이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서지도 못할 흑암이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캄캄하면 사람이 일어서고 앉는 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번 여러분이 체험하고 싶다면 눈을 감고 눈을 감으신 후에 한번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번 해보시면 그 느낌을 알 것 같습니다. 향방을 할 수 없고 너무 어두워서 깜깜하면 향방을 할 수 없고 방향 감각이 사라지기 때문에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눈을 떠도 눈을 감은 것 같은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얼마나 큰 어두운 흑암이었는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3일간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와, 한 시간도 굉장히 괴로운 시간이었을 텐데 3일간 그 흑암 가운데 놓여 있으니 아무것도 먹을 수 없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그저 그냥 말만 할 뿐이죠. 화장실도 갈 수 없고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3일간 어두워졌다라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그 부활 전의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 3일간은 온 우주의 흑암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천상의 모든 천사들은 숨죽이고 그 3일간 정말 고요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 3일간 온 우주는 소망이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대로 부활하지 못하신다면 이 땅은 영원한 흑암 원수마귀에게 갇혀서 정말 끔찍한 영생을 볼 수도 없고 영원한 시간을 알 수도 없는 아주 불행한 우주, 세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3일의 흑암은 우리 주 예수님의 3일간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 시간은 모든 것이 멈춘 듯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 최악의 시간인 것이지요. 자, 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애굽은 끔찍한 흑암 가운데 일어서지도 앉지도 먹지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너무도 놀랍게도 고센 땅에는 빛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 어둠은, 그러니까 여러분, 흑암이 애굽에만 있었던 거예요. 애굽인들이 머물렀던 그 땅에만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빛은요, 이스라엘만 있었던 거예요. 여기에서 이 어둠은 하나의 태양을 제외하고 그 땅을 덮어버린 것이죠. 빛도 마찬가지예요. 빛도 그 이스라엘 땅만 비추는 그 빛이었던 것이죠. 이 어둠은 애굽만 가린 어둠이었고 이 빛은 이스라엘만 비추는 빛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이 빛은 태양의 빛이 아닌 우리 주님의 영광의 빛이었을 것입니다. 애굽이 흑암에 놓여졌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빛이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 멀어진 자마다 어둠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은 이 세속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고 하나 사실 보지 못하는 자들과 같은 것입니다. 빛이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이시지요. 그러나 주님이 함께 있는 자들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주님이 지으신 세계를, 주님이 만드신 그 진리를, 주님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홉째 재앙을 좀 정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는 흑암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자연적인 태양의 빛으로 사는 것이 아닌 우리 하나님의 쉐카이나 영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아름다웠던 주제 하나가 바로 이 쉐카이나 영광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온 천지가 다 흑암인데, 온 천지가 다 흑암인데 이스라엘만 빛이 비칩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것이잖아요. 왜냐하면 애굽 땅 한가운 애굽 땅, 이 애굽 땅 중간에 고센이란 땅이 있는데 모든 곳이 다 흑암인데 이스라엘만 빛이 있었다는 것은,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빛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부적으로 일어난 빛입니다. 아, 주님이 그 고센 땅에 함께 계셨던 것이에요. 그 계신 그 존재만으로도 그 하나님의 그 빛이 비추어졌던 것이죠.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그건 빛이 아니라 영광인 것이죠. 영광. 우리 주님의 영광은 빛같이 보이는 것이에요. 바로 쉐카이나 영광이죠. 임재의 빛이시죠. 이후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 거기에는 태양이 없습니다. 그런데 밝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하나님의 그 영광이 그 천국을 모두 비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소규모의 그 사건이 바로 이 흑암재앙에서 고센 땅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그 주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빛이, 우리 주님의 그 쉐카이나 영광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이, 우리 마음이 고센 땅입니다. 그 영광의 빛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빛이십니다. 주님은 영광이십니다. 주님, 흑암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주님 오시어서 우리 안에 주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